흰 얼굴과 손, 인자한 미소. 우리가 흔하게 볼 수 있는 성모 마리아상의 모습이죠. 그런데 세계 곳곳에 검은 성모상이 신자들을 맞이하는 성지도 있다고 합니다. 성모 성월을 맞아 이 검은 성모상들을 소개합니다. 폴란드 쳉스토호바 야스나고라 성 바오로 은수자회 수도원에 보존된 성화 검은 성모. 이 성화는 폴란드인의 신앙과 일치의 상징입니다. 십칠 세기에는 검은 성모 성화가 스웨덴 침략으로부터 수도원을 지켜줬다는 일화도 있는데요. 그래서 천육백오십육 년 사월 일일 얀 카지미에슈 폴란드 국왕은 검은 성모를 폴란드의 여왕으로 선포했습니다. 성화 속 성모님의 뺨에는 두 줄의 상처가 있는데요. 이 상처는 천사백삼십 년 개신교 후스파가 성화를 약탈하는 과정에서 생겼다고 합니다. 수많은 화가들이 흉터를 지우려고 여러 번 시도했지만 상처들은 매번 되살아났다고 하는데요. 십팔 세기 폴란드가 주변 여러 나라에 의해 분할되는 등 고통을 겪고 있을 때 이 검은 성모 성화는 시련을 이겨내는 힘이 되기도 했습니다. 스위스 슈비츠시 북동쪽 아인지델른의 성 베네딕토의 아인지델른 수도원 성당에는 검은색 목각 성모상이 모셔진 특별한 경당이 있습니다. 수도원은 이 성모상으로 인해 스위스 최대 성모 신심 순례지가 됐는데요. 왕관을 쓴 성모님이 역시 머리에 왕관을 얹은 어린 예수님을 안고 있는 모습입니다. 알려진 바에 의하면 이 성모상은 마인라트 성인이 제작했다고 합니다. 또 하나의 특징, 이 성모상은 한 달에 한 번씩 옷을 바꿔 입는데요. 성모님께 공경을 드리는 의미로 각국 신자들이 옷을 봉헌하면서 생긴 전통입니다. 그런데 성모님이 검은색을 띠는 이유는 무엇일까요? 수도원 측에선 많은 순례객들이 봉헌한 촛불의 그을음으로 검게 된 것이라고 합니다. 독일 알퇴팅은 베네딕토 십육 세 전임 교황이 독일 바이에른 지방의 심장이며 유럽 교회 본질 중 하나라고 소개하기도 한 성모 신심 순례지인데요. 이곳에 칠백 년경 세워진 은총 성당에는 검은 성모상이 있습니다.
천사백팔십구 년 한스라는 소년이 물에 빠져 숨을 거두자 소년의 부모가 성모상 앞에서 기도한 후 되살아났다는 기적이 전해지고 있는데요. 계속해서 기적이 여러 차례 일어나자 이곳은 은총경당이라고 불리게 됐습니다. 이 성모상은 천삼백 년경 오스트리아 잘츠부르크 성 루페르트 주교가 바이에른 영주에게 처음 세례준 것을 기념해 제작했는데요. 오른팔에 아기 예수를 안고 있는 이 성모상에 걸쳐진 옷도 검은색이네요. 스페인 성 베네딕토의 산타마리아 데 몬세라트 대수도원에서는 라 모레네타 검은 성모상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. 성모상은 검은 얼굴빛으로 인해 흑인 성모라고도 불리는데요. 전승에 따르면 루카 사도가 조각한 것을 베드로 사도가 스페인으로 가져왔다고 합니다. 이후 팔 세기경 아프리카 무어인이 지배할 때 동굴에 깊이 감춰둔 것을 팔백팔십 년경 우연히 발견했다고 전해지는데요. 성모님이 아기 예수를 무릎에 안고 오른손에 지구 모양 구슬을 들고 있는 형상입니다. 십이 세기에 성모 발현과 기적 소식이 확산되면서 레오 십삼 세 교황은 이 성모님을 카탈루냐의 수호성인으로 선포했습니다. 브라질 아파레시다 성모성당은 중남미의 대표적인 가톨릭 성지이자 브라질 국민들의 최대 순례지입니다. 칠백십칠 년 시월 십이일 성당 인근에 있는 파라이바 두술강에서 어부들이 이 검은 성모상을 발견했는데요. 아파레시다는 나타나심이라는 뜻입니다. 비오 십일 세 교황은 천팔백삼십 년 아파레시다 성모님을 브라질 수호자로 선포했는데요. 천구백사 년 이후 이 성모상에는 지금과 같이 왕관이 씌워지고 푸른색 망토가 입혀졌습니다.